어, 여러분, 치즈버거입니다. 제가 오늘은 또 어김없이 교환후기를 가지고 왔어요. 어, 교환후기를 많이 신청해주는 사람이 많은데 교환을 조금밖에 못하니까 못하는 분들도 있으니까 좀 더 교환하실 분을 좀 더 구하기 위해서 그전 영상은 그 바로 전 영상 교환후기는 아직 교환을 안 했으니까 일단은 제 그 뭐지 영상에 마감이든지 계속 진행하고 있다고 이렇게 어, 말이 뜰 거예요. 이렇게 다 일단은 그 전 건 아직 진행하고 있고요. 그 전전 전전 거 두 개의 그 교환은 어, 했습니다. 그래서 전 거도 많이 시청해 주시고요. 또 많이 교환도 해주시, 일단은 교환 신청도 해주시고 오늘도 또 어김없이 교환을 했습니다. 교환하려고 물품을 가지고 왔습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세 뭉텅이고 얘 하, 얘까지 합하면 네 뭉텅이에요. 얘는, 얘는 그냥 제 수제 수, 수제 봉투에다가 그냥 제가 만든 도일리 그런 꾸민 거 이렇게, 그래서 얘 하, 얘까지 합하면 네 덩어리인데 한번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제가 방금 말한 거와 같이 요거는 트레이니 봉투예요. 여기 밑에는 요도안으로 했고 이렇게 트레이니 이렇게, 이렇게 하는 거 변형 트레이 봉투를 하나만 제가 수제로 만들었고, 그 다음에 이거는 도일리 제가 꾸민 건데 네, 너무 못 꾸며서 정말 죄송합니다. 제가 꾸미, 꾸미는 건 좋아하는데 잘 못 꾸며서 그게 탓이죠. 하하. 다음에는 제가 꾸민 요런 수봉인데요. 이것도 정말 못 꾸민 점 정말 죄송합니다. 그래도 최대한 이쁘게 꾸며보았어요. 그다음에 속샷은 이 정도고, 지금 방금 전에 초점이 안 맞았어. 얘는 마감용 할 거고, 요거는 체크리스트예요. 체크리스트는 한번 하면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아, 제가 정말 죄송한 게 지금 먼저 보기를 해야 되는데 먼저 보기를 안 소개를 했어요. 그래서 요거 하고 먼저 보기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는 아직 마감을 안 했어요. 판칭물이랑 이런 거 체크리스트에 다 적어놨고요. 체크리스트는 여기 안에만 있는 것만 체크를 하면 될 것 같아요. 안에는 간단하게 네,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있어요. 네, 이렇게 체크리스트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인스 다섯 장, 도안은 다 달라요. 그 다음에 얘 하나가 불투명이고 다 투명입니다. 여기 맨 앞에 있는 요 하나 빼고, 그 다음에 떡매는 세 도안인데 각자 열 장씩 준비했어요. 얘 열 장, 요, 요거 강아지 열 장, 여기 하트 열 장, 요런 거 열 장. 제가 지금 요런 게 되게 많아요. 이렇게 되게 이 정도로 이렇게 많아가지고 앞으로 교환, 교환할 때도 요런 도안 많이 나올 것 같습니다. 다른 도안도 있어요. 이렇게 있습니다. 얘는 마감해주고 올게요. 네, 이렇게 마감을 해주었습니다. 이렇게 안에는 요런 식과 체크리스트가 있어요. 수봉 안에 넣어보겠습니다. 이 부엉이 도무송으로 마감해주도록 할게요.
예쁘게. 제가 최대한 미니미니하게 했어요. 제가 손이 엄청 작은 편이거든요. 저희 반에서 제가 세, 손이 아마 제일 작을 거예요. 근데 제 손만 해요. 제 손보다도 더 작아요. 그래서 되게 쪼깨매서 네, 어, 귀여워요. 하하하. 그 다음 수봉 소개해볼게요. 아까 소개를 못했던 먼조복인데요. 먼조복이와 덤이 들어있어요. 그 다음에 먹, 간단한 먹거리 같은 것도 들어있어요. 일단은 요거는 전공, 나공, 전공으로 보셔도 되고 나공, 나공으로 보셔도 되는데 일단은 지금 교환하실 분 안, 안 정해놨는데 그래도 일단은 미리 적어놨고요. 요거는 피규어인데 이게 핑크색 말 같은 것도 있고 다른 그런 요런 게 있어서 어, 하나를 선물로 드리는 거고, 요거는 사탕, 간단한 먹거리와 면봉 열 개입니다. 제 교환에는 거의 다 면봉 열 개가 들어오는 것 같죠? 요것도 다 정리해주고 올게요. 요거는 저절로 마감이 되어 있기 때문에 마감, 마감용은 인스는 따로 붙이지 않도록 할게요. 다음은 요런 음악 같은 요런 파랑파랑한 봉투예요. 요것도 제가 꾸민 건데 요거는 그냥 인스 하나만 이렇게 탁 붙이면 이렇게 이쁘게 <laughs> 꾸며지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했습니다. 이런 식으로 안에는 이런 식으로 들어있어요. 일단은 요거는 어, 반짝이 풀 같은 거예요. 이거 한 요거 금색이랑 빨강색만 아주 조금 사용했는데 그래도 아직 충분하게 많이 사용할 수 있으니 네, 괜찮을 거예요. 하하. 그 다음에 요거는 이렇게 마감용 할 거고, 이거는 연예인 포카예요. 지금 앞에 보시는 요 연예인이 트와이스잖아요. 이거 다섯 멤버하고 뒤에 다른 똑같이 생긴 그 네 멤버가 있고요. 그 다음에 여자친구의 유주 포카가 두 장 있고, 그 다음에 단, 그 여자친구 단체 포카가 하나 있어요. 그렇게 있고, 얘는 제가, 제가 꾸민, 직접 꾸민, 여기 뒤에 보면 핑크색 보이죠? 제가 꾸민 도일리가 세 장 정도 있어요. 얘 작은 거 하나랑 이렇게 큰 도일리가 세 장 정도 있고, 이거는 어, 그거 빼고는 다 일반 도일리예요. 일반 도일리고 제가 최대한 많이 빵빵하게 넣었습니다. 한 스무 장 정도 될 거예요. 하나씩 다 떼어보시면 두께도 조금 됩니다. 그 다음 요거는 오피피예요. 오피피는 오피피랑 지퍼팩인데 최대한 제가 많이 넣어드렸고요. 한 열 장 정도는 넘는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게 해서 요 수봉에는 요런 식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이런 식으로 얘도 안에 마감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안에 넣어주었고요. 요것도 요 고양이 도무송으로 마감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요 수봉도 마감이 완료되었습니다. 이거는 제가 방금 전에 소개했던 그냥 이런 식으로 수봉이랑 도일리 이렇게 하나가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이렇게 네 덩어리가 가요. 어, 저랑 되게 맞게 해주시는 분을 하고요. 톡티나 전화번호, 전화번호는 어, 노출될 수 있으니까 어, 톡티게, 톡티가 괜찮겠죠? 이렇게 톡티로 적어주시면 되고, 네, 톡티만 이렇게 적어주시면 제가 따로 정해가지고 그 분께 카톡으로 이렇게 어, 카톡으로 조금 카톡으로 이렇게 해보고 이렇게 해서 교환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요 파우치를 하나 준비를 했어요. 요 파우치인데요. 혹시나 저랑 파우치를 요거랑 다른 거 교환하실 분은 여기 파우치도 같이 들어가요. 그래서 톡으로 한번 해보고 파우치 서로 바꿀 건지 이렇게 얘기를 해보고 파우치도 같이 넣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많은 시청 바라고 오늘도 재밌었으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그럼 여러분 안녕!